최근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후보는 한국 같은 부유한 국가는 방위비를 더욱 부담해야 한다며 한국에 대한 터무니없는 추가 분담금을 요구했습니다. 그리고 만약 한국이 돈을 더 내지 않는다면 주한미군을 전부 철수시키겠다고 주장했는데요. 그러면서 그는 한국의 방위에 대한 필요성은 인식했으니 한국이 자신들 스스로 국가를 지킬 수 있게 핵무장을 허용하는 것을 진지하게 검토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미국 국방부의 내부회의 중 한국의 핵개발에 대한 충격적인 비밀이 밝혀져 전 세계가 화들짝 놀란 상황인데요. 그렇다면 미국 국방부에서는 대체 어떤 내용의 회의가 열렸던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출신의 크리스토퍼라고 합니다. 현재 미국 국방부에서 국방정책을 담당하는 연구원으로 일하고 있는 저는 최근에 정말 충격적인 회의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한국의 핵무장에 따른 미국의 국방전략을 논의하는 자리였는데요. 그런데 이 사안이 생각보다도 엄청나게 심각한지 육해공에서 나온 전문가들뿐만 아니라 미국 정보사령부의 첩보부대 소속의 전문가까지 가세하더군요. 그리고 등장부터 엄청난 포스를 보여주던 첩보부대의 전문가는 이내 충격적인 말을 해오기 시작했습니다. 최근 트럼프에 대한 지지율이 높아지면서 자신이 대통령으로 당선될 경우 한국에 주둔하고 있는 주한미군을 철수하는 동시에 한국의 핵무장을 허용할 거라는 그의 주장이 새로운 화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그저 핵무장을 하게 되는 새로운 국가가 출현한다는 점에만 집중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 문제에 대한 더욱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핵무장을 하게 될 국가가 다름 아닌 한국이기 때문이죠. 핵무장을 하게 될 새로운 나라가 그저 평범한 다른 국가였다면 저는 이 문제에 대해 그다지 걱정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국가가 바로 한국이 된다면 상황은 완전히 달라지죠. 저는 첩보부대 소속으로서 한국에 참 많이도 파견 가봤고 또 조사해본 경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에 대해 더욱 자세히 알수록 한국은 아무리 미국이라도 그저 쉽게만 생각해서는 안 되는 국가라는 것을 뼈저리게 깨닫게 되죠. 물론 저는 한국이 불량 국가라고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한국은 그동안 국제규범을 아주 모범적으로 지켜온 나라고 선진국으로서 다른 어려운 국가들을 위해 헌신해온 착한 나라인 것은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거든요. 그러나 착한 것과 바보 같은 것은 완전히 다른 이야기죠. 한국은 분명 모범적인 국가지만 마냥 남에게 퍼주기만 하는 바보 같은 국가는 아니고 오히려 어떤 방식으로 노력해야 자신들이 더욱 발전할 수 있는지를 잘 알고 있는 영리한 국가거든요. 따라서 한국을 그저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보는 건 너무도 순진한 발상입니다. 한국 전쟁으로 인해 초토화되었던 한국이 수많은 고층 빌딩과 최첨단 기술들이 가득한 최고의 선진국이 되리라고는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듯이 이 나라는 도저히 종잡을 수가 없는 나라고 한국의 핵능력 또한 아직도 매우 과소평가되고 있거든요. 제가 그동안 조사해온 바에 따르면 한국은 세계가 예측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핵물질을 보유하고 있고 이들의 숨겨진 기술력 또한 상상을 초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러분들은 한국을 핵무장한 북한을 옆에 두고도 세계 평화를 위해 핵을 포기한 모범적인 국가라고 생각하겠지만 이들은 한때 북한을 핑계로 꽤 오랜 기간 동안 핵확산 금지 조약 가입을 미루고 핵무기 기술 연구에 몰두한 국가입니다. 그리고 첩보부대 소속으로 한국을 수차례 조사했던 저는 한국은 이때 당시 잠시나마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핵기술을 가졌었다고 확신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들의 뛰어난 기술은 지금까지도 암암리에 계속 다듬어져 왔을 것이고 잠재적으로 세계적인 수준이겠죠. 즉, 한국은 핵무기를 개발하지 않는 것일 뿐 이들에겐 핵무기를 만들 만한 충분한 기술력이 진작에 존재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의 정확한 상황은 어떨까요? 한국의 과학계는 핵물리학과 공학 분야에서 세계적으로 유명한 전문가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물론 한국원자력연구원은 공식적으로 평화적인 목적을 위해 핵기술의 최전선에 서왔습니다. 실제로 한국은 원전 기술을 해외로 수출도 하면서 원자력 강국으로서의 명성을 떨치고 있죠. 그리고 이러한 원자력에 대한 이해와 기술력은 곧 핵기술 능력과 일맥상통합니다. 실제로 한국의 방산 연구원들 중에는 이러한 원자력 공학 전문가들이 대거 포진하고 있고, 이는 만약 한국이 핵기술의 최신 발전을 활용하여 무기화 과정을 시작할 경우 신속한 진전을 보장합니다. 한국원자력연구원의 연구원들과 방산업체의 연구원들이 힘을 합친다면 한국은 핵능력을 향상시키는 소형화된 핵탄두와 첨단 전달 시스템을 수일 내에 곧바로 개발해낼 것이 분명합니다. 아마 이건 명실상부한 세계 최고인 미국보다도 몇 배는 빠른 속도겠죠. 이렇듯 한국은 예측을 할 수 없는 무궁무진한 잠재력으로 가득 찬 나라입니다. 여러분들은 그저 미국의 우방국 하나가 핵무장을 하겠거니 생각하겠지만 한국의 핵무장이라는 나비 효과는 어떻게 어떤 식으로 퍼져나갈지 모른다고 할 수 있죠. 그러나 한국의 무엇보다 무서운 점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한국은 세계 최고의 원자력 강국임에도 새로운 원자력 기술에 대한 연구 및 개발을 게을리하지 않고 있거든요. 최근에 우리 부대는 한국 원자력 산업 내부를 조사한 적이 있는데 결국 한국이 실험 및 연구용으로 개발한 고급 원자로 설계의 존재를 밝혀낼 수 있었습니다. 대전의 한국원자력연구원 부속 건물과 같은 공개되지 않은 시설에서 개발된 것으로 알려진 이 원형들은 고속증식로와 토륨 원자로와 같은 차세대 기술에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이러한 설계는 전통적인 원자로보다 더 효율적으로 많은 양의 핵분열성 물질을 생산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고속증식로는 생산된 전기 1000mW시당 1kg의 플루토늄을 생산할 수 있는데, 이는 이러한 한국에 숨겨진 원자로들이 매년 여러 핵무기에 사용할 수 있는 충분한 플루토늄을 생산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당연히 이는 불법적으로 만들어진 원자로가 아니며 저는 한국이 이를 나쁜 목적에서 개발해냈다고도 생각지 않습니다. 그저 한국의 기술력은 이제 미국과 견줄 만큼 우수해졌기 때문에 이들의 이러한 소형화, 첨단화된 기술을 한눈에 파악하기 어려워진 것일 뿐이죠.
다만 저는 한국의 원자력 기술은 지금보다 훨씬 더 고평가되어야 한다고 주장하는 바이고 한국의 과소평가된 기술력을 고려해보건대 이들의 핵개발의 파급 효과는 생각보다도 훨씬 클 수도 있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또한 한국은 산악 국가답게 외딴 지역이 상당히 많고 원자로는 그 특성상 인구 밀도가 낮은 지역에 개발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한국의 여러 원자력 연구시설들은 거의 다 위성사진으로 파악하기도 힘든 외딴 지역에 위치해 있죠. 그래서인지 한국의 원자력 인프라는 타국가에 비해서도 너무나도 과소평가되고 있는 듯 보입니다. 그러나 한국의 각 연구시설들은 최첨단 기술을 갖추고 있으며 최고의 핵과학자들이 일하고 있다는 것을 잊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시설들에서는 짧은 시간에 무기화할 수 있는 숨겨진 핵물질 공급원을 제공하면서 신속하고 비밀리에 배치될 수 있는 소형 원자로를 개발하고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물론 한국의 두려운 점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한국은 전례 없는 속도로 우라늄을 농축할 수 있는 고처리량 원심분리기를 개발해낸 국가거든요. 특히나 한국의 첨단 재료와 공학기술을 통해 만들어진 원심분리기들은 미국이 개발한 원심분리기와 거의 비슷한 수준의 성능을 가지고 있다고 알려져 있으며 이는 한국의 기술력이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뛰어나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생각해보세요. 미국은 핵 보유 국가로 다방면으로 연구개발할 여건이 되었기에 이러한 원심분리기를 개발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한국은 그러한 시도가 제한되어 있는 한계를 가진 국가임에도 이러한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이 탑재된 원심분리기를 개발해낸 거거든요. 충격적이게도 한국이 만들어낸 원심분리기는 매년 100kg의 고농축 우라늄을 생산할 수 있으며 이는 연간 약 5개의 핵무기를 만들 수 있는 양인데요. 즉, 한국의 핵개발을 승인해봤자 한국이 실제로 핵무장을 하게 되는 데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리고 또 그렇게 많은 핵무기를 만들어내지 못할 거라는 기존의 주장은 완전히 잘못된 주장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한국은 레이저 동위원소 분리기술로 실험을 해왔다는 사실을 잊으면 안 됩니다. 레이저를 사용하여 동위원소를 선택적으로 이온화하고 분리하는 이 고도로 정교한 우라늄 농축 방법은 전통적인 원심분리기 시설보다 훨씬 적은 노력으로 운영될 수 있으며 이는 거의 눈에 띄지 않는 작은 공간에서도 연구 및 개발될 수 있기에 국제사회가 한국의 기술력을 더욱 과소평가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한국은 이러한 훌륭한 기술력을 가지고도 국제사회에 자랑을 하거나 기술력을 뽐내려는 어떠한 움직임도 보이지 않고 있죠. 한국은 매우 영리한 국가라서 이 모든 것이 국제사회로부터 과소평가받기를 의도한 치밀한 계산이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아무튼 이 기술은 가동된다면 핵무기 3개를 만들 수 있는 연간 50kg의 속도로 무기급 우라늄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한국의 그 무엇보다도 소름돋는 점은 따로 있죠. 바로 종종 잊히곤 하지만 한국의 수십 개의 원자로는 이미 수십 년 동안 가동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원자로 가동에 따른 핵물질의 누출은 피할 수가 없고 만약 한국의 핵무장이 허용된다면 한국은 이렇듯 수십 년 동안 모아온 핵물질들을 한꺼번에 재처리할 수 있기에 한국은 순식간에 미국과 견줄 핵무기 강대국으로 올라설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다면 한국이 얼마큼의 핵물질들을 모아왔을까요? 얼마 전 저는 한국의 태백산맥 아래 깊은 곳에 고도로 안전한 지하시설이 존재한다는 군사기밀 정보를 접했습니다. 그리고 저와 참모진들은 하나같이 의아해했죠. 도대체 왜 태백산맥일까요? 그러나 태백산맥의 특징을 고려해본 우리는 한국이 숨기고 있는 충격적인 비밀을 추정하게 됩니다. 바로 한국의 이 시설들에는 상당한 양의 고농축 우라늄과 플루토늄이 저장되어 있는 것으로 추정되거든요. 태백산맥은 험준한 지형과 높은 고도를 자랑하는 천혜의 요새입니다. 이 때문에 접근이 쉽고 방어가 용이하여 혹시 모를 군사적 공격이나 간첩행위에 대비하여 숨겨진 핵물질들을 잘 보호할 수 있죠. 산이 만들어내는 자연적 장벽은 추가적인 보안을 더해주기 때문에 적들이 은폐된 시설을 찾아 목표로 삼기가 어렵습니다. 핵물질의 안전한 저장을 위해서는 지역의 지질학적 안정성이 매우 중요합니다. 태백산맥은 한반도의 다른 지역에 비해 지진 활동이 활발하지 않기 때문에 핵물질과 저장시설의 건전성을 해칠 수 있는 자연재해의 위험이 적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외딴 산악지대에 핵물질을 숨겨두면 인공위성 감시정찰기의 눈에 띄지 않게 됩니다. 태백산맥의 울창한 숲과 복잡한 지형은 외국 정보기관이 이 시설을 탐지하고 감시하는 것을 매우 어렵게 만들죠. 한국의 태백산맥의 핵물질을 숨기려는 전략적인 결정은 강화된 보안과 비밀로부터 증가된 생존 가능성과 억제력, 그리고 잠재력까지 다양한 이점을 제공합니다. 이 산맥의 지리적인 특징들은 자연적인 보호와 은폐를 제공하는 반면 외딴 지역은 통제된 접근과 운영 준비를 보장하죠. 따라서 한국이 태백산맥의 지하시설에 엄청난 핵물질들이 보관되고 있다는 것은 매우 설득력 높은 주장이라는 것입니다. 한국은 그야말로 천재적인 수를 써서 불법적인 행동을 하지 않고도 언제 찾아올지 모르는 핵개발에 대한 기회를 준비하고 있던 것이죠. 정보원들의 말에 따르면 이 벙커들에는 약 5,000kg의 고농축 우라늄과 10,000kg의 플루토늄이 저장되어 있을 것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한국은 그동안 원자력 발전을 통해 그리고 기타 여러 방법들에 의해 생산된 핵물질들을 모조리 보관해두고 있는 것으로 추정되고 결국 한국은 잠재적으로 고농축 우라늄으로부터 최대 200개의 핵무기를, 플루토늄으로부터 최대 2,500개의 핵무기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즉, 한국의 핵개발에 대한 승인이 떨어짐과 동시에 한국은 미국 바로 다음에 최강의 핵무기 강국이 될 것이 거의 확실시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당연히 한국의 이 같은 행동은 불법적이거나 비핵화 조약에 어긋나는 행동도 아닙니다. 한국은 그야말로 천재적인 수를 굴리며 조약을 어기지 않고도 자신들의 이익을 실현해내고 있었고, 이런 천재적인 능력은 한국을 잠재적인 세계 최고의 강대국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듯 한국이 엄청난 강대국으로 부상하고 있었음에도 어떻게 미국과 국제사회는 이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을 수가 있었냐고요? 이건 원자력의 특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원자력 기술의 장점이자 단점은 바로 이러한 기술을 가진 국가가 원자력을 멋대로 써도 다른 국가들이 즉각적으로 눈치채기가 힘들다는 거거든요. 다행히도 원자력 강국은 거의 다 핵보유국이기 때문에 남몰래 불법적으로 핵무기를 개발한다거나 하는 일들은 거의 일어나지 않지만 문제는 원자력 강국이면서 핵을 보유하고 있지 않은 한국이라는 특수한 경우입니다. 한국은 이러한 특이한 경우에 속해서인지 놀랄 만큼 국제사회의 주목과 경계, 그리고 의심의 시선을 덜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상황 하에서 한국이 숨기려고 마음만 먹었다면 자신들이 가진 원자력 기술을 몰래 핵개발에 사용했어도 이를 알 수 있는 방법이 하나도 없다는 것이죠. 저희 부대에서 계산을 해보건대 만약 한국이 사용 후 핵연료의 일부를 비밀리에 군사적 용도로 전용했다면 한국의 최고 핵과학자들에 의해 비밀리에 개발된 정교한 기술들은 국제원자력 기구에 의해 탐지되지 않고 무기급 플루토늄을 추출할 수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매년 100개가량의 핵무기를 추가로 사용하기에 충분한 약 400kg의 플루토늄이 비밀리에 재처리된다고 추측할 수 있죠. 물론 저는 한국이 그러지 않았기를 바라지만 이런 영리한 나라의 행동을 예측하는 건 아무리 이 분야의 전문가인 저조차도 아무런 예상도 할 수 없게 만듭니다. 한국이 이러한 숨겨진 보유고와 첨단 기술을 보유한다면 세계가 예상하는 것보다 훨씬 빨리 완전한 핵무장을 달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급속한 발전은 한국으로 하여금 즉각적이고 강력한 억제 능력을 갖게 하여 동아시아의 전략적 균형을 크게 바꿀 것입니다. 한국은 빠른 시일 내에 상당한 규모의 핵무기고를 배치하여 국가 안보와 지역 영향력을 크게 강화할 수 있고 이는 한국을 전례 없는 힘과 영향력의 위치로 올려놓을 것입니다. 생각해보세요. 핵무기가 무려 수천 발입니다. 다른 국가들은 십수년을 노력해도 단지 핵무기 한두 기만을 제작하는 데 그쳤다면 한국은 단 몇 달 만에 수천 발을 만들어낼 수 있는 말도 안 되는 국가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만약 트럼프가 한국의 핵개발을 승인한다면 우리는 불과 수십 년 전까지만 해도 세계 최빈국으로 전락했던 국가가 어떤 방식으로 그리고 얼마나 빠른 속도로 세계를 먹어치우는지 똑똑히 지켜보게 될 겁니다. 아무래도 이건 선구안이 뛰어난 한국이 예측했던 미래일 수도 있고 또 한국은 이날만을 위해 많은 것들을 준비해 왔을 수도 있을 테죠. 자, 이제 핵개발에 대한 이야기가 끝났습니다. 여기까지만 해도 섬찟한 기분이 들지 않습니까? 그러나 한국이 두려운 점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자, 이제 우리는 정말 상상조차 하기 싫은 한국에 대한 경우의 수를 마주해야 할 때가 왔습니다. 그건 바로 한국이 가진 최고의 강점이자 종종 간과되는 부분인 국방기술이고 우리는 한국의 뛰어난 국방기술이 핵무기와 어떻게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는지를 이해하고 그리고 한국이 핵무기를 개발하기로 결정한다면 이 세상은 어떻게 뒤바뀔지에 대해 명확히 알아둬야 합니다.
일단 한국은 탄도미사일을 탐지, 추적, 요격하기 위해 설계된 포괄적인 네트워크인 한국형 미사일 방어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KAMD는 최대 60km의 고도에서 미사일을 요격할 수 있는 현지에서 개발된 장거리 지대공 미사일과 같은 고급 레이더 시스템을 포함합니다. 이 시스템은 동시에 들어오는 여러 위협을 추적하고 무력화할 수 있습니다. KAMD와 핵무기 사이의 시너지는 한국이 어떠한 핵공격에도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보장하는 강력한 세컨 스트라이크 능력을 제공할 것입니다. 이런 무지막지한 미사일 체계를 가진 한국을 적으로 둔다고 생각해보세요. 누구든 이 나라를 공격하는 것은 자비 없는 보복을 감내해야 한다는 것을 뜻하고, 이건 무심코 잽을 던진 라이트급 복서에게 헤비급 선수가 무차별 난타로 돌려주는 것과 같은 잔혹한 상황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핵무장을 한 한국이 상대라면 그 라이트급 복서가 미국이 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죠. 왜냐하면 LSAM은 높은 고도에서 탄도미사일을 요격할 수 있거든요. 이는 적의 공격이 얼마나 날카롭든 모든 주요 군사시설과 핵자산을 보호하게끔 할 것이고, 한국은 핵탄두와 기존 미사일 방어 시스템을 통합하여 초기 공격을 유지하면서도 계속된 반격 능력을 보장할 수 있습니다. 자, 적의 공격을 효과적으로 방어한 한국은 이제 자신들의 숨겨진 강력함을 원없이 보여줄 것입니다. 현무2 탄도미사일과 현무3 순항미사일을 포함한 한국의 현무미사일 시리즈는 높은 정밀도로 장거리 타격 능력을 제공합니다. 현무2는 사거리 800km로 핵탄두를 탑재할 수 있으며 적지 깊숙이 있는 주요 군사시설을 타격할 수 있습니다. 이는 북한 전역은 물론이고 중국의 일부 지역까지 공격할 수 있다는 뜻인데요. 기존의 재래식 미사일로는 적의 기지를 초토화시키기만 했다면 핵탄두를 탑재한 현무2 미사일은 이제 북한을 3초 만에 지도상에서 지워버림으로써 이 지역을 순식간에 원시시대로 돌려놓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중국의 위협에 대해서는 어떻게 대응하냐고요? 물론 한국의 최첨단 기술력은 모든 경우의 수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순항미사일 능력을 갖춘 현무3는 사거리 1500km의 목표물을 높은 정확도로 타격할 수 있습니다. 즉, 한국의 미사일 사거리는 북한뿐만 아니라 중국, 그럴 가능성은 드물겠지만 일본이나 러시아까지 미치며 이 나라들을 순식간에 지워버릴 수 있을 정도로 매우 강력하다는 것입니다. 이런 미사일 기술의 핵탄두까지 장착된다면 전 세계에서 한국의 코털을 건드릴 강심장은 아무래도 존재하지 않을 게 분명하죠. 하지만 현무 미사일에 진짜 소름 돋는 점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이 미사일은 그저 사거리 때문에 유명해진 게 아니거든요. 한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미사일들은 핵공격을 하는 데 있어 정확도를 정밀하게 보장하는 고급 유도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현무 미사일의 다재다능함과 사거리는 한국이 국경 너머의 전략적 장소들을 목표로 할 수 있게 하여 전략적 접근성을 크게 향상시킬 것입니다. 물론 한국의 최첨단 스텔스 전투기인 KF-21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첨단 항전기, 스텔스 기능, 정밀 유도 탄약을 갖춘 KF-21은 핵 탑재체를 매우 정확하게 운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스텔스 전투기는 핵무기와 함께 한국의 강력한 공중 핵타격 능력을 제공하여 적의 방어망을 뚫고 정확한 핵타격을 가능하게 할 것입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핵무기를 탑재할 수 있을 정도로 뛰어난 기술력을 가진 전투기를 가진 국가는 그리 많지 않습니다. 자칫하다간 적의 중요 목표물로 향하던 전투기가 적의 공격에 의해 핵과 함께 공중분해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이죠. 그러나 이러한 완벽한 스텔스 기능을 갖춘 한국의 KF-21 전투기는 분명 적들에게 저승사자로 여겨질 것이며 이는 뛰어난 기술력을 가진 한국과의 전쟁은 무조건 피하도록 하는 억지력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이렇듯 모든 준비가 되어 있는 한국의 경우 핵무기와 기존 기술의 통합은 더 많은 혁신을 이끌 것이고 재료과학, 추진 시스템, 그리고 인공지능과 같은 분야에서 발전을 이끌 것입니다. 이러한 기술적인 돌파구들은 세계 시장에서 한국의 경쟁력을 강화하고 전반적인 경제 번영에 기여하면서 민간에 응용될 것입니다. 특히나 핵무기와 배달 시스템을 위한 고급 재료의 개발은 항공우주 및 자동차 산업과 같은 민간 응용을 위한 가볍고 내구성 있는 재료의 돌파구로 이어져 한국의 경제 경쟁력을 상당히 높일 수 있죠. 또한 한국의 방위 차원에서도 한국의 우수한 국방기술은 핵무기와 결합하면 즉시 최고 군사강국으로 도약할 수 있습니다. 첨단 미사일 방어 시스템, 정밀 타격 능력, 사이버전, 핵무장이 결합하면 어떤 상대도 저지하고 물리칠 수 있는 강력한 군사력이 탄생할 거거든요. 또한 한국은 핵개발과 동시에 수천 발의 강력한 핵무기를 갖게 되는 국가로 이들은 상대가 얼마나 멀리 있든 그저 수류탄을 까던지듯 핵무기를 난사할 수 있는 국가가 될 것입니다. 이러한 첨단 기술과 핵능력의 성공적인 통합은 한국의 국가 안보를 강화할 뿐만 아니라 세계 안보의 핵심 주체로 자리매김하게 할 것입니다. 또한 이 개발의 기술적 경제적 이익은 한국을 글로벌 강국으로 더욱 공고히 하여 여러 부문에 걸쳐 혁신과 성장을 주도하겠죠. 한국이 국방기술을 계속 발전시킴에 따라 핵무장의 잠재력은 세계적인 힘의 균형을 재형성하고 장기적인 안보와 번영을 보장할 수 있는 변혁적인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전문가의 발언에 회의실의 모든 전문가들은 그저 아무 발언도 하지 못한 채 앉은 채로 몸이 굳어버렸습니다. 아무래도 한국을 기술 강국이라고 인정하지 않는 전문가들은 없었지만 한국이 이 정도로 저력이 있는 국가일지는 아무도 예상치 못한 모양이었고 그건 저도 마찬가지였죠. 트럼프가 정말로 한국의 핵무장을 허용한다면 세계의 판도가 어떻게 변하게 될까요? 저는 한국이라는 나라가 점점 두려워지면서 한국이라는 호랑이에게 핵무기라는 강철 이빨을 달아준다면 도대체 이 밀림 속에서 감히 누가 한국을 막을 것인가 하는 경외심마저 느끼고 있는 중입니다. 제가 준비해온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